십이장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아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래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조롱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오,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편안한 자의 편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호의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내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되게 말하리라 나에게 말하라 내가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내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일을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는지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한 같이 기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라 그가 물을 먹으신즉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급 벌고 벌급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곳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재생들을 벌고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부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녀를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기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멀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 가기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의 길 없는 거친들에서 방하게 하시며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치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라 13장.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느니 너희만 못하지 않느니라. 잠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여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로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점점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나을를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인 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나를 따르진는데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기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죄 같은 속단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도성이느라 너희는 점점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기 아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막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몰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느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알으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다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할 거니와 내가 정의롭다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별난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오직 내게 이두 가지 일을 해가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죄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리, 아니하오리니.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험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입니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셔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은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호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를 여기시나이까 어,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물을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처하사 괴로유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의 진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찾고 해쳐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날가지 같으며 존먹은 의복같은 이이다. 14장 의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 같이 지나가며 좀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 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날 그의 달 수도 죽기 있으므로 그의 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풍꾼같이 그의 나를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지킬지라도 다시 옴이나 살려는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줄지라도 물기운에미이 돋고 가지가 빠어서 새로워 심은 것과 같으 가까니와 정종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찾아서 마른 같이 사람이 놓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라 주는 나를 소홀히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 없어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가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려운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데 허물을 주머니에 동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에뒷걸을 씻어버리나이다. 이어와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죽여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이 변하게 하시고 쫓아보네시오님. 그의 아들들이 존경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국할 뿐이다. 15장 대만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불러나기느냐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내죄악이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지한 것은 내가 아니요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지원하느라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선들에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닫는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는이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내마음을불만스러워하며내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눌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게 되느냐? 여인에게서 난저 어찌 어롭게 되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이시기에 부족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정하고 부패한 사람이 용납하시겠느냐. 내가 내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고 지혜자들이 전하여 주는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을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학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병할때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둠 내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그가 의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안느니라활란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하 왕처럼 그를 쳐서 이겼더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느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어리에는 기름이 엉겨 없고 그는 황폐한성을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돌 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를 불러, 그를, 그가 불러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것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지 그의 가지가 부르지 못하리니 보도 열매가 있기 전에 떨어진 것과 관람꽃이 곧, 곧 떨어진 것들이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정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의 재현을 그들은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재앙을 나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는니라 16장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주는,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어떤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너희가 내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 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 풀리지 아니하고 점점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아니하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필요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폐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위하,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찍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칼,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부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며 뺨을 치며 함께하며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무섯뜨리시며 나를 세워 관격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쏨으로 그는 내풍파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 나오게 하시는구나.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가 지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뼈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뒷걸에 덜어 폈구나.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그러나 내 손에 손에는 포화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 정결하니라. 너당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르의심이 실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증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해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 중지하시기로 원하노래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17장 나의 기운이 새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원들 나에게 단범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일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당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열한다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는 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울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수월히 내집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흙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누는데 아버지라 구덕에 꿰놓는데 내 어머니 내자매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수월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십팔 장. 수아 사람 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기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여 깨부느냐. 물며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기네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오 그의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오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는 그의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울감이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울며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받들를 함정이 제목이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들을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군으로 말미암아 마 하고 그게 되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켜 잃고 사망의 정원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로 잡혀가고 애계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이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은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범으로 쫓겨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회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19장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술기를 집불, 어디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하니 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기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참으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죽어나려면 하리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구물로 나를 애워 사시는 줄을 알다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지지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거할 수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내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내관물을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허리신나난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눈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둑고 나를 치면 내 장막을 둘러 치는 졌구나. 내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요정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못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허리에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여의 붙었고 남은 것은 거우 인문 분야로구나. 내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기다 나를 불쌍히 여기다하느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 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기록되었으면, 책이 씌어졌으면철필과 나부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가족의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밖에 서 하나님을 버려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이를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지인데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 알게 되려라. 이십절나아사람소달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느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하여금 대답하기 하노나 내가 알지 못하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장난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인데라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요. 밤에 보이는 환상처럼 사라지리라. 그를 본 눈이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요. 그의 저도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며, 그의 아들들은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부각겠고 그도 얻은 재물을 자기 손으로 도로줄 것이며, 그의 기구리 청년같이 강장하나그 기세와 그와 함께 흙에 누리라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밖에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 음식이 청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 그가 제물을 삼켰을지라도 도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시니 그는 독사의 독을 풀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그는 강곧 꿀과 옮긴 저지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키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는지를 학대하고 버렸으며 자기가 세우지 않는 집을 깨앗았음이니라 그는 마음의 편안을 살지, 알지 못하니 그기뻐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게 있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평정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을 주는 자의 손이 그에게 이 말이라. 그가 배를 배불리 할때하나님은 맹렬한 진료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 그가 철병계를 피할 때에는 노, 화살을 수아에뚫을것이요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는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 쓸개선하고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게 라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체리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낸 것이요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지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하나님의 진노의 날을 끌려가리라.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붕기시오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21장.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나를 용납하기 아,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내가 말한 후에 너희를 조, 노롱하, 너희가 조롱할지니라.나의 원망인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 하는 것이냐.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르리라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정을 사하며 세력이 강하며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재에서 돌아하구나 그들의 집이 평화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맥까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뱉고 그들의 암소는 대하는 일 없이 새끼를 뱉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영떼같이 떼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를 풀어 즐기며 그들의 나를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소리 내려가느라 그럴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제공자가 누구에게 우리가 섬기이 우리가 어떻게 그 얘기도 한데 무엇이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모구나 악인의 눈불이 거진가 재앙이 그들에게 닥친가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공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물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켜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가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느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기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것이니라 그의 날수가 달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는 누가 등이 하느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함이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전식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합니다. 이 둘이 매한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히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헤아려는 속담도 아는나 집이 어디 있으며 아기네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아기는 재난의 나를 위하여 남겨둔 마디었고진노의 나를 향하여 끌려가는 자라 누가능히 그의 목전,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호하랴 보호 그를 무덤으로 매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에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를 줄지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아멘.